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최은식입니다. 삼일운동의 영향을 받은 그는 안성 일대에서 만세운동을 계획하고 직접 지휘하였습니다. 같은 해 사월 일일 천여 명의 군중이 면사무소 앞에 모이자 그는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만세를 외쳤습니다. 이어 일본인 면장을 끌어내 앞세우고 행진을 시작했으며 시위대는 이천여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시위대는 주재소로 몰려가 해산을 명령하던 순사부장을 붙잡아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외치게 한 뒤 돌을 던지고 불을 질러 주재소와 순사 숙소, 서류와 가구 등을 전부 소각하였습니다. 또한 전화선을 절단하여 통신을 끊고 일본인 상점과 대금업자의 집을 습격해 불태우며 항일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 거대한 만세 행진은 새벽 네 시가 되어서야 자진 해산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즉각 탄압에 나섰습니다. 그는 한때 피신했지만 부친이 대신 고문을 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 돌아갔다가 주민의 밀고로 체포되었습니다. 이후 안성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은 뒤 소요와 방화 등의 혐의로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고 옥고를 치렀습니다. 그가 이끈 안성 만세운동은 일제의 통치기관과 일본인을 몰아내고 잠시나마 지역을 해방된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크게 주목받아 연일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심한 고문 속에서도 독립의 정당성을 당당히 밝혔던 독립운동가 최은식을 기억해주세요.